안녕하세요, 로로티비예요. 오늘은 포카깡을 해볼 건데요. 자, 포카 소개요. 여기는 어 최애아이 포카가 있는데, 그 여기는 아이브 포카, 아이브 포카, 어 이게 포켓몬 카드. 아, 또 하나 있는데 또 다른 종류가 하나 더 있어요. 예런이 포카카드, 포토카드. 슉. 그리고 또 여기 아이브 책이 있어요. 아이브 포카. 이제 슬리브랑 탑로더를 꺼내볼 건데, 여기 있다. 일로 나와라! 이게 슬리브, 슬리브통. 이게, 이거 어제 쓰던 거고. 최애아이를 만들었거든. Oh my god! Oh my, 잠시만요. 안유진인가 이게 안유진 포카가 떨어졌어. 아, 슬리브 나와라! 슬리브가 안 나와. 또 나와! 슬리브가 나왔어요. 지금부터 이제 여기 top loader 두 개. 아, top loader 있는데 이렇게. 야, 티아이 포카 빼고. 잠시만요. 어, 두 개다. 이 슬리브 또 하나 나왔고, top loader 또 하나 나왔어요. 예. 자, 완성된 거는 여기에 이 그릇에 넣을 거예요. 옙. 또 슬리브 뺐어요. 옙. 여러분들은 안유진, 안유진이도 저 좋아요. 원영이, 전, 장, 장원영이 좋아요. 전 둘 다 좋아요. 이렇게. 뒤. 이게 안유진인가? 이렇게 또 있고, 최애아이 포카 더 있어요. 자, 이게 아까 두 개. Oh my god. 이거는 언니가 만들어준, 터희 언니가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수제 포카. 이렇게 책이에요. 여기 루피 포카도 있어요. 이쁘죠? 이거는 일단 필요 없고. 자, 이제 포카깡을 해볼게요.
음, 여기서 한 장을 일단 뽑을게요. 빼고 여기는 아이유입니다. 어, 저는 이렇게 예련이 포카 하나를 뽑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포켓몬 카드 하나 없으면 안 돼. 이렇게 하나 챙겼어요. 여기서 그리고 최애아이는 이걸 한번 해볼게요. 네. 일단 이 세 개만 한번 해볼게요. 어, 투, 이렇게 하트 약간 자세히 보면 하트 그려져 있는 이 슬리브는 뭔가 잘 어울릴 게, 어, 예론이 포카? 한번 넣어볼게요. 이쁘죠? 자, 이제 탑로더 될 건데, 탑로더. 잠시만요. 옐로우로 이 포카 안에, 잠시만요. 얍! 이렇게 쳐주고 다시 슬리브 안에 넣을게요. 야, 넣어줘라! 맨날 줘! 야, 됐다. 네, 탑로더 해드릴게요. 탑로더. 자, 넣을게요. 얘 넣어줘라. 넣어줬어요. 예런이 포카 하나 완성해서 여기 놓을게요. 그릇. 보라색 그릇. 이번에는 포켓몬 카드에 한번 넣어볼게요. 어, 이거는 좀 잘 안 어울릴 것 같다. 이번엔 투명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냥 투명 슬리브에 넣어둘게요. 들어갈까? 어? 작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여기다 붙여줄게요. 스티커. 요, 자, 이제 반짝이는 이, 풀타입인가? 저는 포켓몬들 잘 몰라요. 자, 넣고 자, 이제 넣을게요. 짜잔. 자, 또 이 그릇에 예런이는 포카 위에 이렇게 놓을게요. 저는 뭔가 마음이 바뀌었어요. 최애 말고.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안유진 포카예요. 이거 이 스티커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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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이것도 작으면 어떡해. 네, 절대 작으면 안 돼. 아, 음. 절대 작지 마. 어? 딱 맞을 것 같은데, 뭔가. 또 맞나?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 드디어 들어갔어. 어, 어, 어. 탐로더가 어디 갔나요? 아, 여기 있다. 이렇게 스티커 잔뜩 붙어. 탐로더. 어. 제발 얼굴이라도 보여라. 어, 얼굴 보인다. 얼굴 보입니다. 여기 또 스티커 하나 꾸며줘야겠다. 저는 스티커를 여기다가 붙였습니다. 또 포켓몬 카드 있는데 놓습니다. 자, 자, 베베 이거를 그러면 자, 보여줄게요. 무슨 포카가 제일 좋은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일 번, 어, 일 번 예런이 포카, 이 번 여기 아이브 포카, 삼 번 포켓몬 카드. 뭐가 좋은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올게요. 그러면 안녕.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